자, 지난 시간에 Python 기초 문법까지, 자, 파일 입출력까지 설명을 드렸고요. 그 공부를 했다고 그래서 본인 머릿속에 다 들어가 있는 게 아닙니다. 그죠? 그래서 계속 반복적으로 하셔야 돼요. 그래 자기 게 됩니다. 직접 프로그램 만들어 보시고. 자, 그래서 이제 기초 문법 가지고 제가 자, 미니 프로젝트 들어가기 전에 요거는 마이크로 프로젝트라고 할게요. 미니보다 더 작은 거. 예, 마이크로 프로젝트라고 보시면 돼요. 예, 요 마이크로 프로젝트에 했던 소스 코드를 활용해서 미니 프로젝트에서 프로그램을 만드시면 되겠죠. 자, 코드 한번 볼게요. 여기 이제 보면 이제 요구사항이죠. 요구사항. 우리 프로그램 만들 때 고객이 이렇게 이렇게 프로그램 만들어 주세요. 예, 시험 치러 가면 지시사항일 겁니다. 그죠? 자, 프로그램을 만드는데, 자, 지시사항, 요구사항 한번 볼게요. 자, 키보드로부터 학생의 이름과 국어, 영어, 수학 성적을 입력받아야 한다. 자, 그러면 여기서 이제 들어가는 문법적인 거, 기초 문법적인 거 뭐 알아야 돼요? 예, 변수 개념 같은 거 알아야 되죠. 그죠? 저장을 해야 되니까 데이터를. 또 키보드로부터 값을 입력받아야 되죠. 그러면 값을 입력받는 방법 아셔야 되죠. 예. 그 다음에 총 5명의 학생의 성적을 입력받는다. 그러면 이제 코드를 그냥 쭉 나열해서 받으시는 분도 있고, 코드가 너무 길어진다. 똑같은 패턴의 코드가 반복돼서 너무 많이 나온다. 그러면 반복문 배우셨죠, 그죠? 반복문 while문을 쓰시든지 for문을 쓰시든지 Python에서 나는 반복문을 쓸 수 있다가 돼야 요거 처리 가능하시죠. 반복문 사용 못 하시면 제가 뭐라고 했습니까? 본인이 할 수 있는 만큼. 곱하기 못 하시면 더하기 여러 번 하시라도 일단은 프로그램 완성을 하시라고 그랬습니다. 그죠? 예, 반복문 나 쓸 줄 몰라. 그러면 코드가 반복되더라도 일단은 완성을 하고 보라고 했습니다. 그죠? 자, 그 다음에 이제 출력 지시사항입니다. 자, 상단에 이름, 국어, 영어, 수학, 필드 제목을 출력을 하고, 일단은 화면에다가 표준 출력이라고 그랬죠? 표준 입력은 키보드, 표준 출력은 화면, 모니터입니다. 그죠? 여기 출력하려면 뭘 해야 됩니까? 예, 우리가 명령문 중에 프린트라는 명령 쓸 줄 아셔야 됩니다. 그죠? 예, 프린트라는 명령을 아셔야 됩니다. 그죠? Python에서. 자, 제목 하단에 5명의 학생 정보를 출력한다. 자, 그리고 밑에 보시면 기타 출력 시 포맷 문자요. 우리가 양식, 그러니까 보기 좋게 문자열을 잘 이렇게 정렬을 해서 보기 좋게 출력하려 그러면 우리가 이제 포맷과 관련된 세 가지 패턴이 있었죠. 예. 그래서 쌍따옴표 안에다가 퍼센트로 시작하는 포맷 서식 문자 이용해서 포맷 문자를 만들 수가 있고, 그죠? 예. 그 다음에 포맷이라고 하는 실제 이제 method가 있었죠. 예. 그래서 쌍따옴표 안에 중괄호, 예, 중괄호, 블록, 예, 으로 이제 인덱스 줄 수도 있고요. 형식도 줄 수 있는데, 그렇게 해서 포맷 문자를 주는 것도 있고요.
그 다음에 또 어떤 게 있었죠? 예. 쌍따옴표 포맷 문자열 앞에 F라고 넣어가지고요. 그래서 또 처리한 게 있었죠. 그런 게 있었나? 또 이제 한 주 지나고 나서 또 이렇게 생각해 보니까 그런 게 세 번째는 뭐지? 또 기억 안 나죠? 그때 당시 할 때는 다 했습니다. 그죠? 다 아는 거죠? 자, 그래서 계속 반복적으로 하셔야지. 처음에는 내가 기억을 못 하기 때문에 10개 배우면요, 두세 개밖에 기억 못 해요. 자, 반복하잖아요. 그죠? 복습. 그러면 이제 10개 중에서 한 5개 알아요. 또 반복합니다. 그 10개 중에 8개 알아요. 그 반복 또 하다 보면 10개 중에 10개까지 이제 본인이 딱 알게 되면 그다음부터 이제 자신감 생겨요. 예. 자, 지금 이제 요 소스 코드를 Python으로 작성하기 위해서는 예, 이런 문법적인 거 기본적인 거 아셔야 되죠. 자, 코드 한번 볼게요. 자, 잘 하셨는지 볼게요. 자, 방금 제가 이제 말씀드린 거, 자, 전체적인 코드를 다 만들진 않았지만 힌트가 되는 코드까지 만들었습니다. 자, 요거 실행 한번 해볼게요. 자, 요 플레이 버튼 눌러가지고요. 실행. 자, 1번 학생의 이름을 입력하세요. 예. 그래서 자, 영문으로 입력하겠습니다. 그냥 예, 한국어로 입력할까요? 자, 일길동이라고 할게요. 예. 자, 일길동. 자, 1번 학생의 국어 성적을 입력하세요. 자, 100점. 자, 100점. 자, 100점. 예, 이런 식으로 한 명의 데이터를 입력을 받고요. 출력하는 것까지 만들어 봤습니다. 예. 그런데 화면에다가 이거 다 출력하려고 하니까, 아, 이게 좀 보기가 싫다, 그죠? 예. 그래서 제가 요거는 여러분들 이제 도스창에서도 실행 가능하다 그랬죠? 도스창. 여기 밑에 이렇게 보시면 D 드라이브의 Python work 밑에 이렇게 이제 경로가 있는데, 실제 이제 제가 여러분들이 만든 Python 소스가 있는 부분에 경로를 도스창 열어가지고요. 예, command 창 열어가지고 이동한 다음에 Python 프로그램으로 실행하는 방법이 있었죠. 그래서 윈도우 R 여기서 이제 CMD에서 이렇게 해서요. 예, D 드라이브에 가셔가지고 CD. 자, 우리가 이제 Python workspace를 어떻게 했습니까? Python work라고 작성했었죠. 그죠? 예. 자, dir 해서 목록을 이렇게 봅니다. 저는 이제 여기서 example 밑에 예, 예제를 만들었어요. 그래서 cd change directory example, 그 다음에 또 자, cls 해서 dir, dir은 디렉토리 목록 보는 겁니다. 그래서 이제 첫 번째, 자, ex 자, 01 폴더를 미리 만들어 놨어요. Cd 해가지고 예. 자, cd ex 01. 저하고 똑같이 해도 실행 안 됩니다. 여러분들 폴더 없잖아요. 여러분들 폴더, 여러분들 예제 만드는 폴더까지만 가시면 돼요. 그래서 자, 여기서 이제 자, 01-01부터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 이제 지금 실행한 게 ex01-01 py거든요. 예. 그래서 요걸 이제 실행하기 위해서 자, 자, Python 띄우고 예, ex01-01.py 해서 엔터키를 치면요. 예, 이렇게 깔끔하게 도스창 전체 깔끔하게 이렇게 나오게 됩니다. 자, 그런데 여러분들이 실습하실 때는, 도스창 하실 때는 이렇게 깔끔하게 처음에 실행하자마자 깔끔하게 안 나와요. 그거 어떻게 했는지 제가 알려드릴게요. 자, 일단 1번 학생 이름을 입력하세요. 자, 홍길동 입력하고요. 그 다음에 1번 학생의 국어 성적 100점, 영어 성적 100점, 1번 학생의 수학 성적 100점. 자, 이런 식으로 하면요, 결과가 잘 나오죠. 자, 제목, 이름, 국어, 영어, 수학. 그리고 자, 이게 이제 제목이 위쪽에 있으니까 본 내용 출력하기 전에 이렇게 이제 두 줄 밑줄을 쫙 꺼주고, 그 다음 줄에 이름, 제목 밑에 홍길동, 국어 밑에 국어 성적, 영어 제목 밑에 영어 성적, 수학 제목 밑에 수학 성적인데 약간 막 안 맞다, 그죠? 조금 삐뚤삐뚤하다, 그죠? 예. 자, 그러면 제가 5명에 대한 성적을 처리하라 그랬죠? 그러면 요 소스 코드, 지금 보시는 요 소스 코드, 자, 이게 이제 핵심입니다. 예, 요거예요, 요거. input이라는 함수 사용해서요, 1번 학생 이름 입력 받고 변수에서 저장하는 거예요. 그 다음에 1번 학생이 국어 성적 입력 받아요. 자, 요거는 이제 프롬프트라고 그랬죠? 예, 입력 메시지 출력하는 거, 문자를 이렇게 주고, 자, 이렇게 해서 이제 input 함수 사용해서 또 국어 성적 KOR1이라는 데 받고, 그 다음에 또 input 명령 사용해서 함수 사용해서 1번 학생이 영어 성적 입력하세요 하고, 예, ENG1 입력 받고, 그 다음에 MAT1은 input 해가지고요, 함수에서 1번 학생이 수학 성적 입력하세요. 똑같죠? 하나만 아시면, 예, 이름 입력 받고 국어, 영어, 수학 점수 입력을 받았습니다. 그죠? 자, 이렇게 이제 입력을 받고요. 그 다음에 출력을 어떻게 하면 되죠? 단순하게 그냥 출력만 하면 되잖아요. 그죠? 예, 그런데 이제 이 단계에서 여러분들 이제 처음부터 이렇게 이제 입력받은, input으로 입력받은 값은요, 키보드로 입력받은 값은 string 타입이에요. string 타입인데 지금은 우리 출력만 하면 돼요, 화면에. 이게 string 타입이든 integer 타입이든 화면에 출력만 하기 때문에 변환 안 하셔도 돼요. 변환은 언제 하냐면 계산할 때, 합계 구하고 평균 구하고 뭐 이렇게 할 때, 그죠? 산술 연산할 때 그때는 숫자 값으로 변환해야 되죠. input 함수 결과는 string 타입이기 때문에 산술 연산 안 해줍니다. 그죠? 예, 그래서 그런 부분도 앞에서 이 기초 문법 할 때 다 했어요. 변환한 거, 타입 변환한 거. 자, 그 다음에 이제 출력하는 거 한번 볼게요.
자, 여기 이제 출력하는 거 이제 보시면은 자, 프린트 해서요. 여기 이제 포맷 문자를 쓰는 거죠. 자, 여기 보시면 이제 한 줄로 하려고 그러니까 너무 길어서 요건 뭐라 그랬습니까? 원래는 한 줄로 적어야 되는데 한 줄 너무 길어. 스크롤바 생겨. 그러면 화면 벗어나잖아요. 그죠? 코드가. 자, 그런 경우에는 여기 이제 자, 이 한 줄을 중간 중간 이게 이렇게 나눠 가지고요. 두 줄로 표시하는데 여기서부터 여기까지가 한 줄입니다. 그러니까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한 줄이에요. 원래는. 아이고, 이거 여기서부터 여기까지가 한 줄입니다. 아이고. 예. 여기서 여기까지 한 줄입니다. 한 줄인데 요걸로 이제 한 줄로 인식시키기 위해서, 원래 한 줄인데 두 줄 작성이죠. 인식시키기 위해서 여기 이제 퍼센트 연산자, 보통 여러분들은 이제 여러 한 줄이 너무 길다 그러면 이거 여러 줄로 코드를 작성할 때는요, 끊어서 작성할 때는 그 연산자와 연산자 사이에다가 여기 이제 역슬래시 넣으시면 돼요. 예. 문자를 안에 넣는 거 아닙니다. 연산자와 연산자 사이에다가 역슬래시 넣고요. 예. 이렇게 이제 한 줄로 작성한 것을 여러 줄로 작성하실 수가 있습니다. 예. 그래서 자, 여기 이제 보시면 앞에 여기 이제 포맷 문자열이고, 그죠? 자, 퍼센트 10S, 퍼센트 10S 있는데 똑같죠? 이게 무슨 뜻입니까? 퍼센트 S는 기본적으로 문자열을 표시해주는, 예, 포맷 서식 문자죠. 문자열 출력할 때 쓰는 거죠. 근데 퍼센트 S 사이에 보시면 10이라고 숫자가 들어있습니다. 이거 뭐예요? 문자열을 여기 10칸을 일단 잡아놓고요. 문자열이 10자든 5자든 2자든 1자든 요 10칸 안에다가 기본적으로 오른쪽 정렬해서 집어넣어라. 일단은 10칸을 확보를 하는 거죠. 그죠? 예, 글자를 10자 출력할 공간을 확보한 다음에 거기에다가 예, 문자열을 출력하는 겁니다. 그래서 조금 공간을 조금 많이 띄우고 싶으면요, 여기 크기를요 좀 크게 주시면 되고, 뭐 이름, 국어, 영어, 수학 뭐 두 자씩이잖아요. 그냥 이제 좁게 이렇게 다다 붙여서 제목 출력하고 싶다 그러면 요 사이즈를 크기를 좀 적게 주시면 되겠죠. 그걸 이제 조절하시면 됩니다. 그죠? 그래서 이제 요거는 이제 제목을 출력하는 부분이었고, 요 아래쪽에 요거는 뭐예요? 프린트 문자열 곱하기 50이네? 이퀄 기호를 50번 곱하기 주는 거네요. 이거 뭐라 그랬어요? 반복시켜준다 그랬죠? 그러니까 밑줄 그을 때, 자, 문자열 곱하기, 자, 이제, 이렇게 숫자 하면, 얘는, Python에서는 어떻게 처리합니까? 앞에 있는 문자열을 50번 반복해서, 예, 출력해 준다. 이 뜻이죠. 예.
자, 그 다음에 이제 아래쪽에 이 부분은 위에 거하고 똑같다, 그죠? 포맷 문자열은 자, %s 사용해서 10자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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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10자리. 예. 그래서 요 이제 %s가 서식 문자 4개를 썼죠. 그러면 이제 뒤에 요 포맷 문자열 뒤에 이제 구분하기 위해서 퍼센트가 오고요. 뒤에 요렇게 이제 값 4개가 오는데 여러 개의 값이 올 때는 요런 식으로 소괄호 안에다가 묶어 주셔야 되죠. 값이 하나밖에 없을 때 퍼센트 서식 문자가 하나 있을 때는 소괄호를 안 묶어 주셔도 되지만 값이 여러 개일 때는 이렇게 이제 소괄호로 묶어 주시는데 요렇게 소괄호로 묶어 놓은 걸 뭐라 그랬습니까? tuple이라고 했죠. Tuple. 그죠? 예. 문자 있을 때 tuple로 묶어줄 때 소괄호 이렇게 묶어주는 거죠. 값이 여러 개일 때 이렇게 서식 문자열, 포맷 문자열 안에 값이 이렇게 이제 이렇게 들어갈 때 tuple로 이렇게 묶어주면 순서대로 첫 번째 거는 첫 번째, 두 번째 값은 두 번째, 세 번째는 두 이런 식으로 이제 1대1 대응되면서 순서 지켜가지고 이렇게 값이 들어갑니다. 그죠? 이것도 마찬가지죠. 첫 번째, 자, %10s에는 name 1이 들어가고요. 그 다음에 KOR 1은 두 번째, ENG 1은 세 번째, MAT 1은 세 번째 여기 들어가는 거죠. 자, 그러면 한 명에 대한 성적을 입력받고 출력하는 거 했죠. 그러면 다섯 명에 대한 성적을 입력받고 출력하는 거 간단하죠. 포맷문 안 써도 되죠. 그죠? 포맷문 쓰면 더 소스 코드가 줄어들고 포맷문 안 쓰더라도 요거 복사해서 다섯 명 거 충분히 출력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기초 문법에 다른 제어문이라든지 이런 거 원활하게 쓰실 수 있는 분도 있지만 만약에 내가 공부가 좀 덜 됐어. 내가 열심히 좀 뭐 해야 되는데 아직까지 그게 잘 이해가 안 돼. 그러면 지금 요 아는 요것만 가지고도 이제 문제를 풀 수가 있습니다. 그죠? 네, 반복해서 뭐 제일 간단한 건 뭐예요? KO name 1부터 MAT 1까지 이걸 복사했어요. name 2부터 MAT 2, name 3부터 MAT 3, 뭐 name 4부터 MAT 4, name 5부터 name MAT 5 해가지고요. 요거 그대로 복사해서 다섯 번, 예, 다섯 개 이 소스가 나오도록 입력받는 거, 그죠? 변수만 이름만 다르게 해서 다섯 명의 이름과 점수를 저장만 하면 되죠. 그리고 출력문도 자, 제목하고 제목 구분선은 밑줄은 한 번만 출력하면 되고요. 아래쪽에 실제 이제 학생 이름하고 예, 요 성적 출력하는 부분에 여기서 이제 변수에 입력받은 값 다섯 명이니까, 그죠? 요 변수만 바꿔가지고서 다섯 줄만 출력을 해주시면 되겠죠. 그죠? 그래서 아, 이런 건 문제 없다 하시면 여기까지는 문법 정리가 된 거예요. 자, 그런데 자, 아까 여기 도스창 제가 띄워놨잖아요. 그죠? 예, 여기 이제 ex01-01.py라고 하는 파일인데 여기 폴더 안에 있어요. 그래서 실행할 때 이렇게 실행했죠. 그 위에 보시면 이전에 이제 실행했던 이런 게 있는데 지금 제가 코드를 뭘 추가했냐면 지금 도스창에 이렇게 기존에 이렇게 출력되는 내용을요 싹 지우고 나서 그 다음에 Python 출력문을 출력하도록 코드를 좀 넣어놨습니다. 원래는 깨끗한 화면에서 결과를 보시려면 CLS 이렇게 지운 다음에 그 다음에 이제 실행을 이렇게 해야 되거든요. Python 띄우고 실행하고자 하는 소스명 이렇게 해야 되는데 이렇게 실행하더라도 지금 실행하는 요 라인 있죠. 요 라인은 남아 있어요. 요 라인은 남아 있게 돼요. 그런데 요거 실행하면 어떻게 됩니까? 이전에 거 화면 싹 지우고 예, 첫 번째 줄에 1번 학생의 이름을 입력하세요. 깔끔하게 나오죠. 예, 요거 어떻게 했는지 한번 볼게요. 일단은 실행 아까 뭐 영어로 한글로 이름 넣었는데 예, 이제 요거는 이제 이렇게 넣고요. 자, 보시면 위에 import 배우셨죠, 그죠? Import. 예, import 앞에 설명드렸습니다, 그죠? 자바에 자, 다른 클래스 다른 패키지에 있는 클래스 활용할 때 쓰는 거였죠. 예, 그래서 이거 import OS 모듈 쓰겠다. 예, OS 모듈을 쓰는데 OS의 시스템이라는 method 쓰는 거죠. 예, 이게 뭐냐면 방금 제가 도스 창에서 여기서 CLS에서 엔터 치니까 어떻게 해요? 화면 지워지죠? 예, 얘를 Python에서 실행한 거예요. 와, 이게 되는구나. 그럼 나는 Python을 알고 있으면요, 도스 명령 여기서 실행할 수 있는 거예요. OS라는 객체의 모듈에 시스템이라는 method 사용해서 예, CLS라는 도스 명령을 실행하는 거예요. 그래서 요것만 더 추가한 거예요, 사실은. 예. 요거는 뭐 따로 이렇게 배운 건 아니고요. 제가 이제 여러분들 결과를 좀 깔끔하게 화면에 출력시키기 위해서 이렇게 이제 넣어 놓은 겁니다. 예. 자, import 띄우고 OS, 다음에 os.system, system. 뭐 우리 자바에 보면 system.out.println 할 때 그 시스템 있죠. 소문자로 쓰는 거예요. 여기 소문자입니다. 예. 그래서 소괄호 안에 cls라는 요거 명령 실행하고자 명령. 이렇게 하면 도스창을 옆에 딱 띄워놓고요. 예, 띄워놓고 여기서 실행하시면 화면이 전체 화면 쓰니까 깔끔하게 결과 나옵니다. 그죠? 저는 이제 요거를 이제 보여드리기 위해서 여기서 이제 실행할 거예요. 예. 자, 그 다음에 이제 두 번째 업그레이드 된 거 한번 볼게요. 자, 두 번째 소스 보겠습니다. 두 번째 소스. 두 번째 소스는 자, 5명의 학생 정보를 입력받아서 출력한다 그러는데 두 번째 소스는 보시면 앞에 소스하고 그게 똑같죠? 자, 입력 부분은 똑같고요. 출력 부분 한번 보세요. 예, 앞에서는 %s 사용했는데 이거는 뭐예요? 예, 중괄호 하고 여기 포맷이라는 method 사용했죠?
예. 우리가 포맷 문자에서는 타입 세 가지 배웠잖아요. 두 번째 타입입니다. 그러니까 포맷 한 다음에 여기에다가 출력할 값을 이렇게 나눠주죠. 예, 이렇게 이렇게 이제 KOR 뭐 여기 뭐 여기는 이제 제목입니다. 제목. 문자열로 제목을 주고 요거는 0번 인덱스, 1번 인덱스, 2번 인덱스, 3번 인덱스고요. name은 0번 인덱스, KOR은 1번 인덱스, ENG는 2번 인덱스, MAT는 3번 인덱스 차례대로 값이 들어가는 거고요. 뒤에 있는 콜론 요 우극선은 뭐예요? 우극선은 우측 정렬. 그 다음에 10은 뭐예요? 자릿수. 예, 10자리. 예, 여기 지금 name이 들어갈 자리, KOR, 국어 성적 들어갈 자리, 요 제목이죠. 문자예요. 요거는 제목으로 아까 한글을 했었잖아요. 그죠? 한글로 이름, 국어, 영어, 수학 있는데 요거는 이제 영문, 영어 단어로 제목을 표시한 거예요. 문자열을 요 자리, 포맷 문자, 요 이제 넣어가지고요. 서식 뭐, 지정해서 출력을 한 거예요. 그런 다음에 밑줄 50, 50자 예, 밑줄 두 줄짜리 이제 긋고요. 그 다음에 여기서 입력받은 거 name 1부터 mate 1. 예, 소스가 길어져서 제가 다섯 명 분량은 안 했어요. 지금은 포맷 그거 하고 뒤에 또 나옵니다. 그래서 이렇게 해서 이제 실행을 한 거예요. 자, 요거 실행 한번 해볼게요. 결과 어떻게 나오는지, 똑같이 나오는지. 요거는 예, 이름이 py ex01-0입니다. 그래서 자, Python 아까 실행했던 데서 ex01-02 해서 실행을 한번 해볼게요. 자, 이름을 입력하세요. AAA. 자, 100, 100, 100. 자, 그러면 위에 제목이 name, KOR, ENG, MAT 됐죠. 지금 보니까 어느 정도 정렬이 돼 있죠. 한글은 우리가 자릿수를 맞추더라도 삐뚤삐뚤한 그런 이제 현상이 있어요. 삐뚤삐뚤하게 나옵니다. 한글은 맞추기가 좀 힘들 거예요. 예, 근데 영문하고 숫자는요, 자릿수 이렇게 지정해주면 거의 열이 맞아요. 예. 자, 그걸 이제 보실 수가 있습니다.